자, 평사 넓이래. 이제 평사 넓이인데 우리 아까랑 삼각형이랑 똑같지만은 얘는 2분의 1을 안 해. 그러니까 나누기 1을 안 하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얘도 이제 두 변 길이 주어져 있고 그 사인 끼인 각 쓰면 돼. 그냥 이게 끝이야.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자, 이거 증명 과정이야. 이거는 그냥 무조건 이렇게 풀자는 게 아니라, 자, 여기 수선의 발 내렸다. 그러면 사인 <clears throat> x 쓰자. 사인 x는 a분의 ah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ah라는 길이 자체가 a sin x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길이 있지, 여기 길이. 자, 여기 길이가 a sin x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 평사 넓이 구할 때 그냥 가로 곱하기 세로만 해주면 되잖아. 그냥. 그래서 그래. 근데 왜 평사 넓이가 왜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 그냥 그거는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겠지. 자, 봐봐라. 내가 이 직각삼각형 있지. 얘 똑띠 갖고 여기다 붙이면 어때? 이렇게 붙여질 거 아니야. 그럼 직사각형 되잖아. 그래서 평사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랑 똑같아. 가로 곱하기 세로랑 똑같다는 소리인 거야. 그래서 그래. 그냥 똑같아. 삼각형만 2분의 1을 해줬으면 되는 거고, 평사 넓이니까 그냥 얘네들 곱해주고 사인 끼인각 해주면 돼. 그냥 이런 식으로. 얘도 마찬가지야. 그냥 안 어려워. 여기 둔각이잖아, 여기는. 그래서 그 180에서 둔각 크기만큼 빼주면 돼. 그냥 그게 끝이야. 자, 그러면 얘는 그냥 10, 아이고, 12, 3, 4, 12니까 사인 45. 그럼 얘는 12 곱하기 2분의 루트 2니까 6 루트 2가 정답. 이런 식으로. 자, 얘도 6, 5, 30 곱하기 사인 180에서 120 빼니까 사인 60이지. 사인 60. 야, 근데 얘는 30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잖아. 얘는 15 루트 3. 이 정답 되겠다.